게임은 모조 이인풀이고요. 상대는 삼백팔십육 고수입니다. 저는 삼백구십구고요. 자, 누가 하나가 승리하면 사백 대로 진입하겠네요. 자, 상대 먼저 칠, 사, 삼, 전 삼, 이 버립니다. 구, 팔 버리고요. 팔, 팔, 육, 자, 십 버리고요. 칠, 자, 칠 버립니다. 자, 십일, 자, 십일, 십, 한 턴입니다. 자, 일 버리고요. 아, 십이 갖고 있었죠. 자, 영 대 십이. 자, 첫 번째 위기를 좀 넘겼고요. 삼, 오, 이, 육 버리고요. 자, 구, 팔 버립니다. 사, 십 버리고요. 자, 구, 십, 구, 오 버립니다. 자, 십이, 자, 십이, 십이, 십일 버리고요. 자, 어, 이 버렸어요. 영, 아, 일이네요. 자, 십이, 어우, 십이 대 십삼. 아주 그냥 팽팽하게 가네요. 자, 이, 육, 아, 패가 별로 안 좋아요. 패가 좋아야 되는데, 일단. 자, 칠, 육 버리고요. 자, 사, 자, 팔, 자, 삼, 팔, 자, 이 버립니다. 자, 십이, 자, 십이, 칠, 한 턴입니다. 뽑기. 아, 그래서 이십 추가. 자, 십이 대 삼십삼 됐고요. 과감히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자, 이, 이, 오, 자, 육 버리고요. 자, 육, 십이, 자, 구 버리고요. 영, 자, 십일, 십 버리고요. 똑같은 카드가 여러 장 있으면 안 좋아요. 자, 십 버리고요. 구, 어, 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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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한 턴이죠. 일, 영, 아하, 십삼 추가됩니다. 자, 십이 대 사십육까지 왔고요. 자, 일단 위기를 잘 모면한 것 같은데요. 자, 팔 버리고요. 육, 십 버리고요. 자, 십 버리고요. 사, 삼 버리고, 사, 자, 오 버리고요. 이, 자, 십 버립니다. 자, 십이, 삼 버리고요. 자, 십이가 몇 개 있었군요. 일 버립니다. 두, 자, 이, 자, 팔까지 버려서, 어우, 삼이었네요. 자, 십이 대 사십구. 아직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사십구에서 패배를 하거나 제가 반대로 승리한 적도 있으니까. 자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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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자, 칠, 칠, 삼, 자, 일 버립니다. 그냥.
자, 팔, 이, 자, 오, 자, 십일, 자, 영 버리고, 자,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. 상대는 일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, 자, 그렇죠. 육, 자, 일 이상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, 자, 벌점 십 점 받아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. 자, 이렇게 해서 삼십이 대 오십오로 자, 재미있는 게임을 해봤네요. 자, 고수들 간의 음, 게임 한 판 벌여보았습니다. 자, 모조 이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